네, 인사드리겠습니다. Sound Up, We are PRISTIN.
We are PRISTIN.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입니다.
We are PRISTIN. 안녕, 나는 우리 집의 princess. 아야야야, 모험을 좋아해. 아야야야, 우 나라는 풍선을 들어보고 싶어. 아야야야, 터뜨려보면 뭐가 있을까? 나 좋던 애들은 줄을 섰는데 우왜 그 줄에 넌 왜 서 있는 건데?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 super hero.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 hero.
저희는 프리스틴의 둘도 없는 짝꿍 로아?
유하입니다.
안녕. 저희가 이번에 더스타에서 짝꿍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 두 사람이 짝꿍이 되어서 재미있는 상황극부터 달달한 자장가, 그리고 프리스틴만의 숨겨왔던 서열까지 모든 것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도전하게 되는 것은 바로 상황극인데요. 저희 옆에 있는 유하 씨가 주어진 상황에 맞게 열연을 펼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유하 씨가 직접 도전하게 될 상황을 골라보도록 할까요?
네, 제가 뽑은 것은 삐진 남자친구 화 풀어주기.
아, 이거 고난이도 아닌가요?
네, 로아 씨가 저 남자친구 역할을 해드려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시작.
삐졌어? 로로, 로로 나 받아봐. 로로 삐졌어? 로로.
여러분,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면 화 풀리지 않겠어요?
우선 유하 씨.
아닌가요? 더 주먹을 부르는 건가요?
<laughs> 아니에요. 유하 씨 남자친구랑 분명히 이해해 주실 거예요. 저는 유하 씨 짝꿍이기 때문에 조금 오글거리는 그런.
로로.
아유, 애교도 좀 이렇게 많아요.
감사합니다.
유하 씨 미션 성공! 남자친구 화가 풀렸다. <laughs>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로아 씨의 매력을 보여줄 차례인데요. 과연 어떠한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바로 만약 잠자기 전에 연인으로부터 달콤한 자장가를 불러달라는 요청이 들어왔는데요.
네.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달콤한 자장가.
자장가를 제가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네, 잠에 드세요.
제가 잠들어 볼게요.
<laughs> 자장 자장 우리 유하 자장 자장 잘도 잔다.
밤이 깼습니다.
요즘 애들 같은 그런 노래 없을까요?
자, 요즘 애들 같은.
가수 상품 가수
저는 그러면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을 모두 재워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달콤하게 <laughs> 자장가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하 양 준비됐어요?
네, 시작. 엄마가 섬그늘에 구다로 가며 아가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laughs> 죄송합니다.
참 잘 깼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잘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다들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여러분의 자장가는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혼자 남아.
아기가 손들을
기절!
네?
죄송합니다. 그러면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죠. 서열 공개.
유후!
이번에는 저희가 함께 도전하는 미션입니다.
내 남자친구였으면 하는 멤버는 하나, 둘, 셋.
로아!
결경! 네?
나! <laughs>
왜죠? 결경이 평상시에 애교가 정말 많잖아요. 막 평상시에 저희한테 막 그런 거 하고 남자친구가 그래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닌가요?
네. 아플 것 같네요.
<laughs> 그럼 다음 질문.
<laughs>
외모 서열 원톱 멤버는 하나, 둘, 셋.
유하!
결경! 이거 감당할 수 있겠어? <laughs>
너 로아 해야지!
네, 그럼 다시 갈까요? 로아!
유하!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외모가 결경이라서 뭐 사람에 따라서 미의 기준은 다르겠지만 저는 결경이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다음 마지막입니다.
네.
네. 식탐 왕을 뽑는다면 하나, 둘, 셋.
유하!
은우!
이유 짧게 부탁드립니다.
먼저 해.
네, 프리스틴 공식 식탁 왕은 사실 저희 둘이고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중에서 유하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서 유하를 뽑게 됐습니다.
네, 은우가 먹을 때 치킨 같은 거 먹잖아요. 그러면 한 손은 먹고 한 손은 다른 거 쥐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애기 같은 식탐이 있어요.
귀여워요. 양손에 다 묻히고 먹어요.
열 손가락. 지금까지 저와 유하가 미션들을 짝꿍이 되어가지고 짝꿍이 되어서 열심히 수행을 했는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저희는 그러면 이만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지금끼리
지금까지 프리스틴의 로아 사운드 We are PRISTIN.
유하였습니다. We are Pristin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